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사무엘상입니다. 우리 사무엘상 계속 묵상하고 있는데요. 사무엘상 십사 장 일 절에서 이십삼 절까지 말씀입니다. 네, 대단히 긴 말씀인데요. 네, 우리가 빨리빨리 좀 읽으면서 네, 말씀 전부를 다 보겠습니다. 사무엘상 십사 장 일 절에서 이십삼 절 말씀을 같이 합독합니다. 하루는 사울의 아들 요나단이 자기의 무기를 든 소년에게 이르되 우리가 건너편 블레셋의 사람들의 부대로 건너가자 하고 그의 아버지에게는 아뢰지 아니하였더라. 사울이 기브아 변두리 미그론에 있는 석류나무 아래 머물렀고 함께한 백성은 육백 명가량이며 아히야는 에봇을 입고 거기 있었으니 그는 이가봇의 형제 아히둡의 아들이요 비느하스의 손자요 실로에서 여호와의 제사장이 되었던 엘리의 정손이었더라. 백성은 요나단이 간 줄을 알지 못하니라. 요나단이 블레셋 사람에게로 건너가려 하는 어귀 사이 이쪽에는 험한 바위가 있고 저쪽에도 험한 바위가 있는데 하나 이름은 보세스요 하나 이름은 세네라. 한 바위는 북쪽에서 믹마스 앞에 일어섰고 하나는 남쪽에서 게바 앞에 일어섰더라. 요나단이 자기의 무기를 든 소년에게 이르되 우리가 이 할례 받지 않은 자들에게로 건너가자. 여호와께서 우리를 위하여 일하실까 하노라. 여호와의 군은 사람이 많고 적음에 달리지 아니하였느니라. 무기를 든 자가 그에게 이르되 당신의 마음에 있는 대로 다 행하여 앞서 가소서. 내가 당신과 마음을 같이하여 따르리이다. 요나단이 이르되 보라, 우리가 그 사람들에게로 건너가서 그들에게 보이리니 그들이 만일 우리에게 이르기를 우리가 너희에게로 가기를 기다리라 하면은 우리는 우리가 있는 곳에 가만히 서서 그들에게 올라가지 말 것이요, 그들이 만일 말하기를 우리에게로 올라오라 하면은 우리가 올라갈 것은 여호와께서 그들을 우리 손에 넘기셨음이니 이것이 우리에게 표징이 되리라 하고 둘이 다 블레셋 사람들에게 보이매 블레셋 사람이 이르되 보라, 히브리 사람이 그들의 숨었던 구멍에서 나온다 하고 그 부대 사람들이 요나단과 그의 무기를 든 자에게 이르되 우리에게로 올라오라. 너희에게 보여줄 것이 있느니라 한지라. 요나단이 자기의 무기를 든 자에게 이르되 나를 따라 올라오라. 여호와께서 그들을 이스라엘의 손에 넘기셨느니라 하고 요나단이 손발로 기어 올라갔고 그 무기를 든 자도 따랐더라. 블레셋 사람들이 요나단 앞에 엎드러짐에 무기를 든 자가 따라가며 죽였으니 요나단과 그 무기를 든 자가 반나절 같이 땅 안에서 처음으로 쳐 죽인 자가 이십 명가량이었더라. 들에 있는 진영과 모든 백성이 공포에 떨었고 부대와 노략군들도 떨었으며 땅도 진동하였으니 이는 큰 떨림이었더라. 베냐민 기바에 있는 사울의 파수꾼이 바라본즉 허다한 블레셋 사람들이 무너져 이리저리 흩어지더라. 사울이 자기와 함께한 백성에게 이르되 우리에게서 누가 나갔는지 점호하여 보라 하여 점호한즉 요나단과 그의 무기를 든 자가 없어졌더라. 사울이 아히야에게 이르되 하나님의 궤를 이리로 가져오라 하니 그때 하나님의 궤가 이스라엘 자손과 함께 있음이니라. 사울이 제사장에게 말할 때에 블레셋 사람들의 진영의 소동이 점점 더한지라. 사울이 제사장에게 이르되 네 손을 거두라 하고 사울과 그와 함께한 모든 백성이 모여 전장에 가서 본적 블레셋 사람들이 각각 칼로 자기의 동무들을 치므로 크게 혼란하였더라. 전에 블레셋 사람들과 함께하던 히브리 사람이 사방에서 블레셋 사람과 함께 진영에 들어왔더니 그들이 돌이켜 사울과 요나단과 함께 한 이스라엘 사람과 합하였고 에브라임 산지에 숨어있던 이스라엘 모든 사람도 블레셋 사람들이 도망함을 듣고 싸우러 나와서 그들을 추격하였더라. 여호와께서 그날에 이스라엘을 구원하심으로 전쟁이 벧아웬을 지나니라. 아멘. 수고하셨습니다. 네. 전쟁에서 긴 패시지만은 승리하였네요. 그죠? 네, 승리하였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승리를 원하면은 요나단처럼 하면 됩니다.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아, 저는 가끔 시간이 나면은 요즘에 티비 이렇게 보면서 티비 노래 경연 프로그램을 즐겨 봅니다. 요즘도 이 트로트 경연 이런 거를 하고 있는데요. 아, 거기에 보면은 참가자가 이 첫 소절을 딱 부르면은 심사위원들이 이렇게 이야기해요. 야, 첫 소절에 끝났네. 끝났어. 예, 들어보셨어요? 예, 안 보시는군요. 너무 잘한다는 거예요. 딱 들으면은 그에 대한 평가가 안 들어도 이미 다 어, 어떻게 부를지를 다 안다는 것이죠. 근데 오늘 요나단이 본문 육 절 후단에서 육 절 한번 보세요. 본문 육 절. 육 절 후단에 보시면은 여호와의 구원은 사람이 많고 적음에 달리지 아니하였느니라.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이 한마디로 요나단의 믿음에 대한 하나님의 평가는 끝이 난 것입니다.
더 이상 안 봐도 그냥 요나단의 믿음이 어떤 것인지 우리가 다 알 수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그 다음 결과가 어떻게 되겠습니까? 하나님께서 가라, 네 믿음대로 될지어다, 이렇게 말씀하셨을 것입니다. 그래서 요나단이 도저히 승리가 불가능한 전쟁에 나가서 아주 대성을 거두는 것이죠. 마태복음 팔 장에도 우리가 보면은 이 가버나움이라는 곳에 예수님이 살던 도시가 가버나움이에요. 갈릴리 옆에 있는 도시입니다. 제일 큰 도시였어요. 그 가버나움에 주둔하는 로마 군대 중에서 한 백부장, 그죠? 백부장 로마 군인이죠. 이 사람이 자기 하인이 병이 들어서 예수님께 도움을 요청하는 그런 내용이 나옵니다. 근데 이 백부장은 예수님께서 말씀만 하시면은 자기 하인이 중풍병에서 나을 것이라고 이렇게 확신을 했어요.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이 백부장의 놀라운 믿음을 보시고 이스라엘 중 아무에게도 이만한 믿음을 보지 못하였노라, 이렇게 크게 칭찬하셨어요. 그리고 하신 말씀이 가라, 네 믿음대로 될지어다, 이렇게 말씀하신 것입니다. 내가 그렇게 되기를 원하고 믿은 그대로 이루어지리라, 이렇게 예수님이 말씀하신 것이죠. 그래서 오늘 우리 요나단을 통해서, 요나단을 통해서 우리가 삶에서 언제나 승리할 수 있는 그 믿음을 통한 승리, 이 내용을 한번 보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먼저 요나단은 하나님께서 자신이 무엇을 하기를 원하시는지 그것을 먼저 알았어요. 요나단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이 있다는 것입니다. 육 절에 역시 말, 말씀인데요. 우리가 거기 보, 보, 보면은 이렇게 나와 있죠. 요나단이 자기의 무기를 든 소년에게 이르되 우리가 이 할례 받지 않은 자들에게 건너가자. 여호와께서 우리를 위하여 일하실까 하노라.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이 요나단은 이 블레셋이 이스라엘 백성들, 하나님의 백성들을 이렇게 공격해서 들어온 것이 부당한 일이다, 이런 공의의 분노가 있었어요. 그래서 자신이 이 전쟁에서 어떤 역할을 하나님께서 하기를 원하신다는 그러한 마음을 자기가 받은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그러니까 이런 것들은 이제 하나님이 주신 마음이다, 이렇게 우리가 이야기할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요나단의 마음에 어떤 생각을 넣어주신 거예요.
우리의 삶에서 우리가 제일 먼저 알아야 되는 것은 나를 향한 하나님의 뜻을 아는 거예요. 예, 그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그래서 어, 하나님의 뜻은 우리가 한 번 알고 끝나는 것이 아니고 우리가 살아가는 삶의 모든 상황, 여러 가지 상황이 있지 않습니까? 그 모든 상황에서 내가 어떻게 하기를 원하시는지 그것을 사소한 것이라도 내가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또 성경 말씀을 묵상하면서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면서 그 뜻을 깨닫기를 원하신다는 것이죠. 그래서 믿음의 삶을 시작하려면은 제일 먼저 이것부터 훈련을 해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음성을 어떻게 듣습니까? 지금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육성으로 야, 누구야? 이렇게 어, 이야기하는 경우는 거의 없다는 것입니다. 아예 없다고 말씀드리지는 못해요. 예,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거의 그런 말씀은 주어지지 않고 성경 말씀이 주어지기 전에는 하나님께서 이렇게 육성으로 말씀해 주셨어요. 모세에게도 그렇게 말씀하셨고 사무엘에게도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나 어, 이제 믿는 자들에게 내주하시는 성령이 있기 때문에 그 성령님이 우리의 마음에 생각을 넣어주신다는 것이죠. 그렇게 우리에게 어, 하나님의 음성을 들려주시는 것입니다. 근데 요나단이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음성을 들었어요. 그런데 아직 이것이 백 퍼센트 하나님께서 주신 것인지 그것을 확신하지는 못했어요. 이렇게 이야기하죠. 여호와께서 우리를 위하여 일하실까 하노라. Perhaps, 아마도 이런 것이 아니겠느냐. 이런 마음이 드는 것입니다. 그런데 요나단은 두 번째로는 하나님에 대한 깊은 믿음과 신뢰가 있었다는 것이죠. 육 절 하단에 말씀드렸듯이 여호와의 구원은 사람이 많고 적음에 달리지 아니하였느니라. 이런 확실한 믿음을 가지고 있었던 것이죠. 믿음의 삶에서 승리하는 것은 이러한 확실한 믿음입니다. 많은 사람들이요, 이 자신이 처한 이 답답한 상황에서 벗어나고 싶고 변화하고 싶지만은 나의 지금 처한 환경과 내가 상대해야 될 그 사람을 바라보면은요, 답이 없는 거예요. 저 사람은 변하지 않을 것 같아. 내 환경은 바뀌어지지 않을 것 같아. 안 돼. 불가능해. 이렇게 슬퍼하고 괴로워하면서 낙담하고 포기하고 살아갑니다. 의심하고 걱정하고 남 탓하고 환경 탓을 하면서 살아가는 것이죠. 하나님이 하실 수 있다. 하나님은 하실 수 있다. 이런 생각을 안 하는 거예요. 그걸 믿지 않는 것입니다.
근데 놀라운 사실은 우리 주님께서는 우리가 믿은 대로 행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내가 하나님께서 도우시면 이 일이 해결될 수 있어, 이렇게 확신하면은 그 일이 나의 믿음대로 이루어지는 것이고, 이거는 안 될 거야. 아무리 돌아와도 안 돼. 하나님도 어쩔 수 없을 거야. 이런 생각을 한다면은 또 그 믿음대로 그렇게 되어버린다는 것입니다. 요나단은 하나님에 대한 확실한 믿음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요나단의 믿음의 확신을 따라서 역사하신 것이죠. 또 이 믿음의 삶은요, 요나단을 보십시오. 요나단은 자기가 행동하기 전에 하나님의 뜻이 분명한지 그것을 확실하게 검증을 한다는 거예요. 자, 어, 믿음을 따라 산다는 것은요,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산다는 것이지 자기 확신을 따라서 사는 것이 아니에요. 예를 들어서 내가 십 층에서 내가 아마 뛰어내리면은 하나님께서 아마 살려주실 것 같아. 그런 자기 확신이 있어서 뛰어내렸다고 생각해 보세요. 결과는 어떻게 되겠습니까? 뭐 죽는 거죠. 예. 자기 확신에 의해서 하는 것은 절대 성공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또 하나님께서 주신 생각을 받았다 하더라도 그것이 정말 하나님께서 주신 것인지 확실하게 분별해야 된다는 것이죠. 그것을 검증하고 분별하는 그러한 절차를 반드시 거쳐야 된다는 것이에요. 왜냐하면 우리의 마음에는 하나님이 주신 음성도 들리지만은 자기, 그죠? 자기 안에서 일어나는 생각도 있고 마귀가 주는 음성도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요나단이 이 자기가 받은 마음이 하나님의 뜻인지를 분별하기 위해서 표징을 하나님께 구하고 있어요. 그것이 본문 팔 절에서 십 절까지 말씀이, 예, 그 말씀입니다. 이 말씀을 보면은 이런 거예요. 블레셋 사람들이 자기가 이제 올라가서 이렇게 싸우려고 그러는데 블레셋 사람들 앞에 자기의 모습을 이렇게 보이는 거죠. 딱 나타내 보이면은 어, 그 사람들이 우리에게로 올라와라, 이리 와, 어, 예, 한번 붙어보자, 올라와, 이렇게 이야기를 한다면은 하나님께서 그 블레셋을 우리 손에 붙인 거라는 거죠. 하나님께서 그렇게 표징을 준 것이다, 이렇게 하는 것이고, 근데 우리가 너희에게 갈 테니까 거기 딱 기다리고 있어. 이렇게 블레셋 사람들이 만일 이야기를 한다면은, 아, 그거는 에, 이 사람들 우리에게 붙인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에게 그 블레셋 사람들을 승리할 수 있도록 붙인 것이 아니라 그냥 우리 생각으로 이게 싸우러 올라온 것이구나. 거기서 중단해야 된다는, 그렇게 표징을 하나님께 간구한 것입니다. 하나님 그렇게 말씀해 주시면 그런 표징인 줄 알겠습니다. 이렇게 이야기한 것이죠. 이거는 뭐 기드온도 옛날에 하나님의 뜻에 대해서 확신을 구하기 위해서 양털의 표징을 구하지 않았습니까? 구약에서는 이런 방식으로 표징을 구했어요. 그런데 신약에서는 우리에게 이미 계시의 말씀을 다 주신 거죠. 성경 말씀을 완성해서 다 주셨기 때문에 따로 이렇게 표징으로 구하거나 이런 것보다는, 물론 표징으로 나타날 수도 있어요. 네, 있습니다. 그러나 성경 말씀을 묵상하면서 하나님의 뜻이 이 성경 말씀의 뜻에, 하나님의 뜻에 맞는 것인가? 그것을 분별하는 것이 올바른 방식이라는 것이죠. 아무튼 중요한 것은 요나단이 그 당시에 하나님의 뜻을 확인하는 방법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주신 음성이, 음성이 확실하냐, 그 확신이 올 때까지 분별하고 검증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뜻임을 확신하고 나서 그 다음에 요나단이 어떻게 합니까? 그 다음에는 하나님의 뜻을 실천하고 행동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 뜻을 확신했다면은 내가 걸음을 떼내는 것입니다. 이때 상황을 보면은 블레셋 사람들이 이스라엘에 이렇게 쳐들어왔을 때 이 사울과 그의 제사장 이 아히야라는 사람이 같이 있었지만은 다들 그냥 두렵고 걱정만 하고 어떻게 해야 될지 몰라서 한숨만 쉬고 있어요. 백성들은 다 도망가고 사울에게 남은 군사가 육백 명가량이라고 이렇게 성경에 나와 있습니다. 이에 반해서 블레셋 사람들은 병거가 삼만이고 그 군인이 마병이 육천 명이고 그 백성들도 해변의 모래같이 그렇게 모여서 이스라엘을 대적하고 있다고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게다가 이 무기가 차이가 많았어요. 이 블레셋 사람들은 이, 이 지중해 쪽에 바닷가에 위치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일찍 철기 문명이 들어온 거예요, 거기에. 그래서 철기로 이 무기, 창칼을 이렇게 만들어서 사용하는 그러한 족속이었는데, 이 당시에는 이스라엘은 아직 청동기 문화로 이제 농기구 같은 거 주물로 이렇게 만들어 가지고 쓰는 정도였다는 것이죠. 창과 칼이 없어요.
오직 요나단과 사울에게만 창칼이 있었다고 이렇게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객관적으로 보면은 이 싸움이 안 되죠. 예, 게임이 안 되는 그런 싸움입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요나단이 용기를 내서 이 행동을 개시합니다. 혼자 블레셋으로 들어가서 아주 기습작전으로 블레셋을 치려고 하는 거죠. 그러나 누가 보더라도 무모하기 짝이 없는 그러한 싸움입니다. 근데 사 절을 한번 보니까요. 요나단이 블레셋 사람에게로 건너가려 하는 어귀 사이 이쪽에는 험한 바위가 있고 저쪽에도 험한 바위가 있는데 하나의 이름은 보세스요, 하나의 이름은 세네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거기도 또 바위까지 아주 그냥 있어요. 기어 올라가야 되는 바위가 이쪽에도 있고 저쪽에도 있어요. 엄청나게 힘든 그러한 상황입니다. 근데 성경에 적을 것도 참 많이 있을 텐데 왜 하필 이 바위 이름까지 이렇게 다 적어놨을까요? 뭔가 메시지가 있다는 거예요, 이 바위에. 그래서 제가 원어 성경을 한번 찾아보니까 이 보세스라는 말은 빛난다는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그 세네라는 이름은 가시덤불이라는 그러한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요나단이 가고자 하는 길은 여러분 가시덤불의 길이에요. 그렇지만 아주 빛나는 길이기도 하다는 뜻이죠. 또 빛나는 길이기도 하지만은 가시덤불을 헤쳐나가야 하는 그러한 길이라는 것입니다. 믿음의 삶은 그러한 것이라는 것을 이 말씀을 바위의 이름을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믿음의 길은 앞에 아무것도 보이지도 않고 가시덤불처럼 험난하기만 그렇게 보이지만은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믿고 믿음으로 한 발자국을 떼고 그렇죠? 앞으로 나가면은 이 빛나는 결과가 우리에게 예비되어 있다는 사실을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 기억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믿음으로 산다는 것은 행동하는 것입니다. 확신이 들었으면 행동하는 거예요. 가만히 있는 것이 아닙니다. 발을 떼는 것입니다. 베드로가 믿음으로 배에서 바다를 향해서 저 발을 뗐어요. 여러분, 바다를 향해서 발을 걷는다는 게 이게 예, 이 가능한 일입니까? 예. 근데 걸었어요.
이것이 믿음의 힘입니다. 이 사울처럼 두려움에 잡혀서 아무것도 안 하고 한숨만 내쉬고 있는 것이 아니라 요나단처럼 행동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만약에 아이들, 청년에게, 학생에게 너 대학을 가라 이런 말씀을 줬으면은 그냥 가만히 앉아서 기도만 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기도해서 확신이 왔으면은 공부해야 되는 거예요. 등록하고 공부도 하고 앞으로 나가야 되는 것입니다. 가만히 있으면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성경을 보면은 행동하지 않는 그런 믿음의 사람은 아무도 없었습니다. 닫혀있는 문은 그냥 열려지는 법이 없습니다. 내가 당겨야만 열리는 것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다섯 번째, 믿음으로 사는 삶은요, 협력하는 삶이에요. 공동체적인 삶입니다. 이 칠 절을 보니까 무기를 든 자가 요나단에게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당신의 마음에 있는 대로 다 행하여 앞서가소서. 내가 당신과 마음을 같이하여 따르리이다. 요나단이 얼마나 든든하겠습니까? 예, 믿음의 삶은 동지가 있어야 돼요. 신앙의 동지가 되고, 예, 동력하는 사람들이 같이 한 마음으로 이렇게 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자기 목숨을 걸고 함께 동력의 길을 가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바울도 절대 혼자서 사역을 하거나 그렇게 하지 못했습니다. 항상 실라가 있었고 디모데가 있었고 동력하는 사람들이, 솟는 사람들이 같이 동력했습니다. 얼마나 충성스럽고 얼마나 아름다운 동행입니까? 여러분, 하나님이 주신 교회에서 이렇게 사명을 함께 감당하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주신 그러한 뜻이에요. 우리가 한 교회에서 이렇게 모이게 하신 것은 하나님의 뜻입니다. 우리가 합력하고 하나 되라고 하시는 주님의 명령입니다. 동력하라. 마음이 하나 되라. 하나님께 그래야 그 공동체에 하나님께서 역사하신다는 것입니다. 요나단은 하나님의 뜻을 알고 그 뜻대로 싸웠습니다. 그러나 요나단이 육천 명의 군사를 어떻게 감당하겠습니까? 혼자서는 불가능한 일입니다. 그런데 두 명이 가서 동력하니까 두 명이 가서 이십 명을 죽였어요. 이십 명을 무찔렀습니다.
이것만으로도 담대한 믿음의 행위죠. 근데 그 다음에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하나님께서 블레셋 군대에게 두려움을 주셨다고 말씀해요. 큰 떨림과 진동, 두려움을 줘가지고 자중지란을 일으켜서 서로 싸우다가 결국은 다 망했다고, 블레셋 군대가 그냥 괴멸을 했다고 성경 말씀은 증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하라고 하신 일이라면 나는 내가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하면은 그 나머지는 하나님께서 이루신다는 거예요. 그러나 내가 아무것도 안 하면 역사는 일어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은혜의 생수가 우리에게 부어지게 하려면은 그 마중물 되는 것은 나의 믿음으로 발걸음을 떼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그렇게 요나단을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믿음의 삶을 어떻게 걸어가야 하는지 우리는 요나단의 믿음을 통해서 이렇게 말씀에 승리하는 어떤 공식, 승리하는 비결을 보았습니다. 이렇게 우리가 요나단처럼 믿음의 동행을 한다면은 우리도 백 퍼센트 승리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부터 우리가 우리 모든 삶의 작은 영역에서부터 하나님의 말씀을 듣기를 사모하고 또 기도하고 말씀 보면서 주님의 음성 듣는 훈련을 하기를 원합니다. 작은 일도 주님께 의지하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그것이 하나님의 말씀인지 검증하시고 만약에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확신이 온다면 우리가 그것을 향하여 담대하게 발걸음을 떼고 나머지는 하나님께 맡기는 그러한 믿음의 삶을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이 삶의 역사가 우리에게 있기를 원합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의 복된 말씀을 주시고 믿음의 삶이 무엇인지 우리에게 알려주시니 아버지 하나님 참 감사합니다. 저희가 정말 믿음으로 이 땅을 살게 하시고 늘 승리하며 살기를 원합니다. 저희가 하나님의 뜻을 알기 위해서 늘 귀 기울이며 하나님의 마음을 귀 기울이며 듣기를 원합니다. 매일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음성을 저희에게 들려주시옵소서. 또 모든 상황을 하나님께 올려드리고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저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저희가 하나님의 뜻을 잘 분별하며 살아가는 그러한 저희의 믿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믿음의 삶을 살아간 그 증거가 우리의 삶에 나타나게 하여 주시고 그것을 간증할 수 있는 우리 믿음의 공동체 되게 하여 주시고 또 하나님께서 그것을 통해서 영광을 받으시는 그러한 우리 얼바인 우리 교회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새벽기도에 참석한 한 분 한 분을 축복하시고 믿음의 삶을 걸어가는 그러한 담대한 믿음의 용사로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